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아십니다. 우리의 필요하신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 필요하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러니까 중언부언하는 기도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자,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첫 번째 기도입니다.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영광 받으시려고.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니더라도 이미 영광을 받으신 분이지만 우리로 하여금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로 이 세상의 정신들이 전부 다 하나님 이름을 더럽히고 그렇게 해서 그 애굽에서 노예 상태로 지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면서 그 이집트의 애굽의 내 백성의 나의 이름이 더럽힘을 여기지 않게 하시려고 구했다고 구약에 나와 있습니다. 나라의 임하옵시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옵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는 이미 하나님의 뜻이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어저께 우리가 마태복음 5장 마지막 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하라.
Therefore you shall be perfect just as your Father in heaven is perfect. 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온전하십니다.
아멘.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온전하라. 일맥상통하는 말씀이죠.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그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진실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연단 받으시고 이러면 그날 하루 일용할 양식이 하나님 한 분으로 족합니다. 우리 육신에 그 말세에 재물을 쌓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자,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저주하고 그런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런 우리에게 그런 자비심을 우리가 긍휼을 베풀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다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자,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자 그 예수님조차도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마귀에게 40일 동안 40일 금식 후에 시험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때문에 시험을 하시고 마귀는 우리를 멸망에 이르고자, 우리를 죽이고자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 이것이 마귀가 주는 유혹인지 미혹인지 또 하나님의 시험인지 여러분이 잘 분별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시험과 테스트와 유혹, temptation입니다. 그걸 잘 구분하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자, 하나님의 나라와 파워와 글로리가 모든 것이 주로 말미암고 주께 돌아갑니다. 아멘.
아멘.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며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리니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자, 과실이라는 것은 그 열매가 아닙니다. 너희의 그 실수와 그런 어떤 허물, 이런 과실입니다. 죄와. 그래서 하나님은 merciful God입니다. 자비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같이 자비스럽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인내와 온유와 겸손과 자비와 긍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금식할 때에 이어집니다. 금식, fast입니다. Fast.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고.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누구나 보면 다 알 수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저 사람 지금 금식하고 있구나. 그래서 철저한 종교인의 그런 행세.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며칠 못 먹은 것처럼 티를 내고 그렇게 경건한 모양을 띠지만 실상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오히려 우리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깨끗하게 씻어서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이 사람들로 하여금 모르게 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왜 금식을 합니까? 우리가 이 육신이 살아있을 때, 육신이 살아서 우리가 영이 죽었을 때, 바꿔 말하면 예수님을 놓쳐버렸을 때, 그래서 우리가 이 육을 죽임으로써 다시 성령을 우리가 되찾고자 할 때 우리가 금식을 하는 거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기도를 이루고자 금식하는 게 아닙니다. 실상은 우리가 우리 성령의 소욕으로 육신을 다스리고자 할 때 우리가 금식하고, 또 18절입니다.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자, 실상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우리가 천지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는 성경에도 천하 사방에 하나님의 눈이 있습니다. 눈을 들어 두루 살펴보십니다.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에도 신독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독. 삼가할 신 홀로독. 선비들이 홀로 있을 때 가장 삼가하라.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우리가 전부 다 착한 체하고 잘 보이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홀로 있을 때 그 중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영혼육을 항상 말씀에 체크해서 지키시길 바랍니다. 자, 19절 말씀에 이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자, 여러분의 보물이 있습니까? 우리가 얼핏 듣기에는 우리의 마음을 이 땅에 두지 말라, 우리의 마음을 하늘에 두라, 이렇게 표현해야 될 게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아니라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그랬습니다. 왜 이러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실 우리가 마음이 아프리카에 있다고 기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진실로 여러분의 가장 귀한 것이 아프리카에 있다면 우리는 매일 어쩌면 기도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걸 두시고 우리가 가장 귀한 이 보물을 땅에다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면 자연스레 우리의 마음도 어디에 가 있다? 하늘나라에 가 있다. 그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거기는 땅에는 좀과 동록, 도적들이 언제 우리 거를 지금 빼앗고 도둑질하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Treasure. 이 보물을 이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면 우리의 상급, 생명의 면류관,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하면 우리의 관심과 마음은 자연히 천국 소망에 가 있습니다.
거기는 도둑질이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니라. 당연하죠. 자, 21절 말씀에 동그라미 칩니다. 내 보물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의 보물이 하늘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자, 진실로 이 눈은 자, 우리의 마음의 이제 영안이라고도 하고 심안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겉의 모습을 보기도 하지만 이 성경에서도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지만 우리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하겠느냐. 자, 우리에게 있는 빛 누구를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입니다. 참빛이시고 이 땅에 어둠을 몰아내리시고 오신 그 참빛이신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이거는 해와 달이 아닙니다. 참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어둠이 다 물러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눈을 항상 우리가 주님의 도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이 눈을 성하게 하고 빛을 꺼지게 하면 안 될 것입니다. 네. 자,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밑줄 칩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자, 이 세상은 누가 신입니까? 돈이 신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돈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 그 인종차별 심한 미국에서도 돈 앞에서는 신분이 다 뭐 백인들도 뭐 흑인들 앞에 그런 시대입니다. 물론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우리 이곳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백화점 호텔 갈 때 좋은 차를 타고 가면 그게 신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비행기 타실 때 first class, business class, economy, 이 돈이 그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적은 원수는 이 바알입니다. 맘몬이죠. 그 구약 시대에 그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여기에 유혹돼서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경멸하시는 가증하고 이 미혹시키는 이 재물, 맘몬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장을 다니시더라도 그 대표가 재물을 섬기는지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 정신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이 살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지만 이 사탄, 바울, 바알, 맘모니즘은 우리를 속고 죽이고 빼앗고 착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자, 명령입니다. 우리는 저 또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먹고 마시고 입을까 걱정하고 염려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지금 명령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
아멘.
Do not afraid. 성경에 360번, 65번 나온다 그럽니다. 1년 365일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 근심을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예. 목숨과 몸이 음식이나 이런 의복보다 더 중요한 것 맞죠? 조금 전에 제가 벌에게 쏘였습니다. 말벌에게 쏘였습니다. 아, 뱀에게 물릴지라도 어떻게? 해를 입지 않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괜찮습니다. 아멘. 제가 말벌에 물려서 응급실에 갔다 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그러니까 믿으십시오. 이 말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 말라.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여호와 이레 공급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신기하죠, 그죠? 공중의 새들이 참 잘 먹고 잘 삽니다. 창고에 모아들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않았냐. 그쵸? 새들은 우리와 달리 하늘을 날지만 우리가 더 귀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 천지 만물 모든 동물들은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라고 우리의 그 다스림 아래에 있습니다. 이 새들은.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맞죠? 제가 그랬습니다. 믿기 전에 매일 염려합니다. 한 달 뒤에는 어떡하지? 또 몇 년 뒤에는 우리 애들 그때는 어떡하지? 염려투성이. 전부 다 사단 마귀가 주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찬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해서 그 모든 어둠의 염려들 몰아내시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키도 한자가 뭡니까? 1cm도 못 크게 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얼마 전까지 계속 의심이 들었다. 또 하나님 말씀을 믿었다. 그 중간에서 이리 왔다 저리 왔다 요동하지 마시고 여러분 결정하십시오. 한쪽 편에 여러분의 결단으로 make decision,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십시오. 여러분 안에 오는 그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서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 앞에 복종하시길 소망합니다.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니라. 자, 백합화 릴리죠. 예쁩니다. 우리가 백합화가 자라는 걸 생각해 보면 백합화가 우리처럼 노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 뭐 이렇게 옷을 짜는 것도 아니한데 하나님께서 햇빛으로, 비로, 토양으로 잘 자라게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혜의 왕 솔로몬, 또 그 지혜 못지않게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부를 이스라엘 역사상 오늘날과 비교해도 견줘도 손색없는 부라 합니다. 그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꽃 하나보다도 못하다 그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쏘인 그 말벌, 솔로몬의 영광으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이 창조의 그 놀랍습니다. 어메이징합니다. 오늘 있다가, 자, 오늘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키우고 자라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밑줄. 자, 항상 예수님은 믿음이 적음을 책망하십니다. 다른 걸로 야단 안 치십니다. 믿음이 적은 걸로 책망하십니다. 베드로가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걸었으면 걷다가 걸었는데 갑자기 주위 환경을 돌아보다 보니까 어이구, 밤에 물소리 깜깜하죠. 출렁이죠. 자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이고, 나 죽었다. 바로 그 순간 빠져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고 갈 때 모든 세상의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단절됩니다. 모든 잡생각, 모든 사단이 주는 두려운 영들이 뚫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구약의 말씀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목도하리라.
너희는 잠잠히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는 무익한 종임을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의 의를 드러내려 하지 않고 외식적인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임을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고 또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셨으므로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에, 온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책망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다시 강조합니다. 반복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먹고 마시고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자, 믿지 않는 pagan 이방인들도 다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렇죠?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세상 그 신들에게 비는 사람들도 다 이런 자기의 쓰고 먹고 마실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원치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주기도문. 이런 물질적인 것은 이방인들도 구하는 것이니까 내가 다 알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33절 동그라미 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네.
자, 진짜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새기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의 의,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우리의 의는 틀립니다. 하나님의 의는 항상 옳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항상 옳습니다. 우리의 의는 항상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가 없는 곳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나라요, 거룩한 성전. 그래서 이 땅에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듯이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심판의 재림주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에 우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전파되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그 십자가의 의입니다. 예. 놀랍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 메시아, 기름 부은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셔서 그 로마 정부를 뒤엎고 그런 어떤 육신적인 그런 이방인의 앗수르나 바벨론 왕같이 보실 줄 알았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십자가의 낮고 천한 곳으로 베들레헴에서 오셔서 진짜 그 말구유 같은 더러운 우리 심령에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우리의 황무케 된 이 심령에 다시 소성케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번영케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다시 바꿔 말하면 우리 개인적으로는 성령의 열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 주님과 같이 그런 성품으로 복음 전파할 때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자, 많은 부분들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이것을 내일 돼서 걱정하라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Therefore do not worry about tomorrow, for tomorrow will worry about its own things. 자, 왜냐하면 for tomorrow, 내일이 걱정할 것이다. 자기의 것들로 내일이 걱정할 것이다. 내일 우리가 내일 걱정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일 일은 내일 투모로우란 이놈이 걱정하게 하라. 이 말입니다. 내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 아무 걱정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내일이 염려하게 하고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러분들 심령에 조금이라도 근심이 있다면 아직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우리는 조금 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일 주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신다고 믿는다면 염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우리 어린애 애들 클 때 다 보고 있습니다. 걸음 아장아장 걸을 때 언제쯤 넘어지겠나 다 보고 계십니다. 넘어지기 직전에 딱 팔을 내밀어서 구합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설령 비틀거릴지라도 실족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선하신 손으로 우리를 잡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항상 주님만 바라보고 이렇게 걸어가십시오. 절대 자빠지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stumbling stone이지만은 믿는 우리에게는 믿음의 반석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대로 우리가 매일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 앞에 우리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고 우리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항상 우리 이 영혼에 우리 눈이 밝아서 남의 영혼을 보기 전에 우리 영혼을 먼저 심령을 돌아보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항상 우리를 낮고 겸손하고 온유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했으니 우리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했습니다. 우리가 돈과 맘몬의 노예가 아니라 우리가 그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는 파워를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태시리라 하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연유로 이곳에 모인 저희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곡간을 부어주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 저 열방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 주께 얼굴을 돌리고 은혜를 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저희를 크게 넘치게 흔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동행하시고 깨우쳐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괜찮습니다.
아멘.
오, 이 간.
<laughs>